네, 안녕하세요. 요요입니다. 제가 오늘은 스마트 무빙을 깔아서 보여드릴 거 있는데요. 아까 녹화가 끝나서 다시 한번 해보게 됐어요. 이 운은 안 될 것 같아요. 아니, 이렇게 달리기! R은 달리기고요. 그리고 S는 꼬부리기고요. 그리고 제가 또 알려드릴 게 있는데 이 M도 이거는 어, Too Many Add-on이라는 M인데요. 이걸 누르시면 정해진 아이템들이 다 있는데 아까 어, 찍었는데 귀찮아서 안 할게요. 일단 일단은 제가 먼저 보여드릴 거는 이거 뭐지? 이걸 음. 됐어요. 어, 이걸 바꾸시면 여기 크리에이티브가 됐잖아요. 그리고 또, 아, 또 이렇게 M을 바꾸시면 이렇게 됩니다. 서바이벌도 되고 다시 정해진 템이 이렇게 있어요. 어, 정해진 템들이 있잖아요. 음, 제가 이건 다 M에서 구한 거고요. 어, 정해진 양만큼 M은 그렇게 돼요. 되고요. 정해진 양만큼 그렇게 많이 돼요. 자기가 하고 싶은 양만큼 할 수 있고요. 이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이런 어, 뭐였지? 어디 갔지? 아, name card 어디 있어?
너 동영상 찍었지? 너 U 눌러봐, U.
동영상 아, 이거 싫어.
U만 안 누르면 되는 거지?
응. 이런 name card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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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고요. 어?
나도 무비실 깔아야지.
이건 일단 바꾸고 일단 name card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. 지금 들어가지는 못할 거예요. 이런 물들은 추가진 아이템이라서 일단 달리기부터 해볼까요? 음, 날라갔죠. 이럴 때가 있어요. 약간 날라간 예, 렉이 있는데 그래도 잘 되긴 하네요. 렉이 멈추면 날아갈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또 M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거에서 이거를 지금 뭐지? 뭐를 바꿀 수 있더라?
아닌가? 그렇지? M에서 뭐를 바꾸다. <laughs> 아, 아, 그걸 일단 그럴 수 있는 건데, 다시 이거 두 번 누르면 다른 게 있잖아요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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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이런 이런 게 있는데 구슬 같은 게 있어요. 에메랄드도 있고 고추도 있고 음, 이건 두 번밖에 못 눌러요. 두 번밖에 못 누르고요. 이렇게 제가 알려드렸는데 일단 이 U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나중에 시간 되면 U는 보여드릴게요. R, R은 이렇게 날아가요. 또 날아갈 수가 있어요. R이고요. S는 구부리기 아까 말해주셨죠? 스마트 무빙과 어, Too Many Add-on을 한번 해봤는데 그게 여러분들도 한번 깔아보세요.
초심자.
제가 스크립트 그거 뭔지 알려드릴게요. 마크 스토어라는 걸 깔고 거기 들어가서 음, 스크립트 있잖아요. 거기 스크립트, 스크립트를 들어가셔서 어, 마크 스마트 무빙 완전 좋아를 깔아주시면 되고요. Too Many Add-on도 깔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러면 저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다음 시간에는 재밌고 신나는 동영상을 모아서 보여드릴게요. 그럼 안녕, 뿅!
어, 되네, 이거?